국민들에게 보상, 정당한 보상을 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민간 투자 사업이었습니다. 민간 투자 사업을 하면서 저희 주민들에게 국책 사업이라고 속이면서 뭐 발파나 뭐 이런 거를 갖다 하는 거에 대해서도 일체 알려주지 않고 공사 강행하다 보니까 저희가 늦게 알고 그제서야 이제 대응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제일 충격적일 것 같아서 그래요. 그 4년이라는 시간 동안 몰랐다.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4년이란 시간 동안 뭐 주민들이 주민 설명한 걸 반대를 했으니까요.
몇 달 있으면 이거 다.
반대하고 무산이 됐습니다. 주민 설명회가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들은 공사가 안 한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 이제 몇 달 있으면 이거 다 꺼져요.
4년여 동안에 공사를 하면서 저기 북한 쪽을 이제 뚫고 들어오게 되니까요. 저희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다 보니까는 저희는 그걸 몰랐던 겁니다. 저희 아파트 쪽으로 올 때가 올 2월 달부터 저희 아파트 쪽으로 이제 발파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알게 되니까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예, 제가 올 3월 7일 날 이거 알게 됐고요. 그 전에는 저희가 공사 발파 소리 때문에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아무것도 몰랐었습니다.
4년이 충격적이라니까요, 사장님.
예.
예, 이거 회장님 그것 좀 넣어주세요.
제가 올 3월 7일 날 이거 알게 됐고요. 이 공사 소리, 진동 소리, 발파 소리를 제가 알게 돼서 그때부터 싸움을 시작했는데요. 이게 4년 전부터 이 공사를 하고 있던 걸 저희들은 몰랐었습니다.
예, 완공은 언제 돼요?
완공은 내년 3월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이게 터널의 깊이를 혹시 알 수 있어요?
포스코 건설사에서 저희한테 얘기한 건 47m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47m면은 좀 뭐 안전한가요? 법적으로는?
법적으로 안전하다고 저는 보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건물은 12층짜리 건물이고요. 다른 구간은 다 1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12층짜리 건물이 터널 위에 상층부에 있을 때 과연 안전한가 안 안전한가 그거에 대한 안전평가도 제대로 없었고요. 그리고 저희 진짜 지금 현재 건물 자체가 금이 가고 있고 저희들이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넘어지는 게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지반도 가라앉고 있고요.
예.
이런 현상으로 봤을 때는 절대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주민 동의 없이 이런 큰 공사가 가능해요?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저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절대 가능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동의나 뭐 이런 것들을 해보신 적이 없으세요?
동의한 적은 절대 없습니다.
주민들한테 그럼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은 건가요?
예, 저희 주민들에게 알려주질 않았습니다.
이게 보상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 보상은요, 한국도로공사 측에서 저희 아파트 29평 기준으로 해서 28만 7천 원 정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건설사에서는 약 2년 동안 공사를 하면서 진동과 소음과 발파로 인해서 건물에 균열이 가고 건물이 땅이 내려앉고 이런 현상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한 가구당 30만 원으로 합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30만 원을 저희한테 준다 그러는데 저희들은 이걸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30만 원의 피해 보상이 너무 터무니없는 보상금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보상 자체를 아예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3.3
평방미터당 저희가 계산했을 때 약 6,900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9,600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를 합쳐서 한번 얘기해 주겠어요? 3.3 평방미터당 9,800원인데 세금 찌면은 뭐 28만 6천 원인 거잖아요.
예. 아닙니다. 28만 7천 원에서 세금을 갖다 또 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좀 얘기해 주세요.
예. 한국도로공사 측에서 3.3 평방미터당 약 9,600원에 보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합쳤을 때 28만 7천 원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금액에서도 세금을 띈답니다. 세금을 약 20% 띈다 그럽니다. 20% 띄게 되면은 약 한 25만 원 정도 저희가 수령하게 됩니다. 이거로 저희 지상권에 저희 건물에 대해서 등기부 등본상에다가 지하 구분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게 등기부 등본상에 나타나게 되면은 저희들의 재산권을 모두 다 잃게 되는 겁니다.
음.
건물을 팔 때도 한국도로공사 측에다가 건물을 판다고 승낙을 받아야 됩니다.
아, 그 보상금을 받게 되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야기는 지금까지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28만 7천 원을 끝까지 가고 있고요. 포스코 건설사에서는 30만 원밖에 줄 수 없다. 이렇게 딱 끊고 있습니다.
그 주민들이 주장하는 보상은 어떤 거죠?
저희들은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진동과 소음에 대한 피해, 건물에 대한 저희 아파트에 대한 물질적 피해,
죄송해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주민들이 바라는 보상은 어떤 게 있어요?
저희들이 바라는 건 전면 수용과 전면 이주뿐입니다. 거기에 2년 동안 느꼈던 진동과 소음으로 인한 정신적 육체적 피해 보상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게 발파 전에는 피해가 없었어요?
발파 전에는 진짜 평온한 아파트였고요. 이런 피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파트가 튼튼했어요?
저희 아파트가 32년
죄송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된 건물이지만요. 튼튼한 거는 아주 엄청 튼튼합니다. 못을 하나 박으려고 그래도요. 시멘트 못을 망치로 치면 못이 부러질 정도로 탄탄한 건물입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너무나도 많은 크랙이 갔고요. 지금 복도 쪽으로도 물이 새고 있고요. 베란다 쪽으로도 물이 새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배수관 쪽이 다 틀어져 가지고 터져 가지고 밑에 층에 물이 흘러 가지고 뭐 싱크대 같은 걸 교환해 주는 이런 피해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장 주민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어떤 거예요?
저희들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은 이 아파트가 붕괴될까 봐. 지금도 계속 저희들 주민들 눈으로 보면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금이 가고 건물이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밑에 쌍터널로 인해서 제2외곽순환도로로 인해서 건물의 하중이 눌려갖고 자꾸만 넘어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붕괴될 위험 때문에 저희들은 전면 이주, 전면 수용을 외치는 겁니다.
네, 됐어요, 인터뷰는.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